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자연계, 그곳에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살인자들이 숨어 있습니다. 단 한 방울의 독으로 수백 명을 죽일 수 있는 생물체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치명적인 독을 품고 있는 생명체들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들의 무서운 비밀을 하나씩 드러내며 과연 누가 최강의 독성 킬러인지 밝혀내는 시간을 가져보죠. 먼저 우리가 명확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독성과 독의 차이점이에요. 이 두 용어는 자주 혼동되지만 실제로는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독성 동물들은 능동적으로 독을 주입합니다. 뱀의 송곳니나 전갈의 침처럼 말이죠. 반면 독을 가진 동물들은 수동적으로 독소를 분비해요. 화려한 색깔의 도깨구리처럼요. 간단한 구분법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 물어서 죽는다면 그건 독이 있는 것이고, 그것이 당신을 물어서 죽인다면 그건 독성이 있는 것이에요. 흥미롭게도 자연계에는 두 가지 특성을 모두 가진 생물체들도 존재합니다. 특정 뱀 종류와 일부 개구리들이 그런 경우죠. 이들은 말 그대로 살아있는 화학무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과연 어떤 기준으로 가장 독성이 강한 동물을 판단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는 여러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독의 순수한 강도를 볼 것인가, 아니면 한 번에 주입할 수 있는 독의 양을 고려할 것인가, 또는 실제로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낸 동물을 찾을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거든요. 과학자들은 독의 강도를 측정하기 위해 엘디 오십이라는 지표를 사용해요. 이는 lethal dose 오십 퍼센트의 줄임말로 실험 대상의 절반을 죽이는 데 필요한 독의 양을 나타냅니다. 수치가 낮을수록 더 치명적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에는 함정이 있어요. 독의 효과는 투여 방법, 대상 생물의 종류, 심지어 물린 신체 부위에 따라서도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최근 브라질 아마존에서 발견된 브루노의 계단식 개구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작은 양서류는 엘디 오십이 영 점 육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기록했어요. 이론적으로 이 개구리의 독 일 그램으로 팔십 명의 성인을 죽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르죠. 이 개구리는 머리의 뼈 돌기를 통해 독을 전달하는데 이 방식으로는 피하 조직에만 독이 주입되어 실제 치사율은 훨씬 낮아져요.
이제 진짜 무시무시한 살인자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아프리카의 검은 입 맘바부터 시작해보죠. 이 뱀은 그 이름처럼 입 안이 검은색을 띠며 십오 분 내에 인간을 죽음으로 이끌 수 있는 맹독을 품고 있어요. 더 무서운 건 이들의 속도입니다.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달릴 수 있어서 평균적인 인간의 달리기 속도와 비슷하거나 때로는 더 빠르거든요. 도망칠 수 있을지는 여러분의 체력에 달려 있습니다. 바다에서는 파란고리 문어가 그 아름다운 외모 뒤에 치명적인 비밀을 숨기고 있어요. 이 작은 두 종류는 온몸에 최면을 거는 듯한 파란 고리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아름다운 외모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들의 물림은 거의 통증이 없지만 분비하는 독은 시안화물보다 천 배나 강력해요. 특히 위험한 것은 이들이 얕은 바다에서 쉽게 발견될 수 있다는 점이죠. 호주 연안에서는 매년 관광객들이 이 아름다운 문어를 만지려다 위험에 처하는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막의 살인자 데스스토커 전갈도 빼놓을 수 없어요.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전갈 중 하나로 꼽히는 이 종은 역설적으로 인간의 뇌종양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분을 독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아이러니라고 할 수 있죠. 이 전갈의 독에서 추출한 클로로톡신이라는 물질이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가장 강력한 독의 소유자로 인정하는 것은 바로 상자 해파리입니다. 이 투명한 죽음의 전령은 희생자의 적혈구에 구멍을 뚫어 칼륨을 혈류로 방출시켜요. 적혈구에서 칼륨이 대량으로 누출되는 것은 인체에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 중 하나입니다. 상자 해파리의 독은 극심한 고통과 함께 심장마비를 유발하여 단 이 분 만에 죽음에 이르게 할 수 있어요. 엘디 오십이 영 점 사 밀리그램 퍼 킬로그램이라는 경악스러운 수치를 보여주죠. 해양 생물학자 엔젤 야나기하라 박사를 비롯한 많은 전문가들이 상자 해파리를 세계 최강의 독성 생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분야의 연구는 계속 진행되고 있고 새로운 발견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호주 내륙 타이판도 강력한 경쟁자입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이 뱀의 엘디 오십을 영 점 영이오 밀리그램 킬로그램으로 측정했는데 이는 상자 해파리보다도 강력한 수치예요. 지구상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뱀으로 인정받고 있죠. 이 뱀 한 마리가 가진 독으로는 성인 백 명을 죽일 수 있다고 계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발견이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지리악 콘 달팽이입니다. 이 작은 바다 달팽이는 엘디오십이 영 점 영일이 밀리그램 킬로그램이라는 믿기 힘든 수치를 기록했어요. 단일 개체가 가진 독으로 약 칠백 명을 죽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독은 너무나 강력해서 생화학 무기로 사용될 가능성 때문에 보안 당국의 주목을 받기도 했어요. 독의 강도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독의 양입니다. 킹코브라는 한 번 물 때 최대 칠 밀리리터의 독을 주입할 수 있어요. 찻숟가락 반 정도의 양이죠. 인도와 동남아시아에 서식하는 이 거대한 뱀은 보통 연속해서 삼 다시 사 번 물기 때문에 실제로 주입되는 독의 총량은 다른 어떤 종보다도 많을 수 있습니다. 킹코브라의 독은 가장 강력한 것은 아니지만 세 시간 내에 성인 스무 명이나 다 자란 코끼리를 죽일 수 있을 만큼 충분해요. 가장 많은 독을 생산하는 동물을 찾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 후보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연구자들은 가봉 바이퍼를 최고로 꼽아요. 중앙아프리카에 서식하는 이 무시무시한 뱀은 최대 구 점 칠 밀리리터의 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의 송곳니 길이에요. 오 센티미터, 즉 이 인치에 달하는 모든 뱀 중 가장 긴 송곳니를 가지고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역설이 나타납니다. 가장 강력한 독을 가진 동물들이 반드시 가장 많은 인명피해를 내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우리의 지리악 콘 달팽이를 다시 보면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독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이로 인한 사망자는 사십 명 미만입니다. 마찬가지로 내륙 타이판은 치료받지 않을 경우 희생자의 팔십 퍼센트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맹독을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인간을 공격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어요. 이 뱀은 극도로 수줍음이 많고 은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위험을 감지하면 항상 도망치려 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뱀이 내성적이라니 자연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죠. 반대로 상대적으로 약한 독을 가진 동물들이 더 많은 피해를 내기도 해요. 이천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미국에서만 벌, 말벌, 호넬, 호넷, 개미 등의 침에 의해 천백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이들의 독은 그리 강하지 않지만 인간과의 접촉 빈도가 높고 치명적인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인간에게 가장 위험한 독성 동물들을 살펴보면 그들의 독이 반드시 가장 강한 것은 아닙니다. 세계보건기구의 통계에 따르면 매년 전 세계적으로 독사에 의한 사망자가 십오만 명에 달해요. 이 중 가장 많은 희생자를 낸 종은 톱비늘 독사입니다.
북아프리카, 중동, 인도 전역에 분포하는 이 뱀은 다른 모든 뱀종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인명피해를 낸 것으로 추정돼요. 그 이유는 공격적인 성격과 인구 밀집 지역에 자주 출몰하기 때문입니다. 독의 강도보다는 인간과의 접촉 빈도가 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이죠. 특히 농업 지역에서 일하는 농부들이 주요 피해자가 되고 있어요. 또한 흥미로운 점은 독성 동물들의 지역적 분포입니다. 호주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독성 동물들의 서식지로 유명해요. 내륙 타이판, 동부 갈색뱀, 타이거 스네이크, 그리고 파란고리 문어까지 호주 대륙은 말 그대로 독성 생물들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호주가 다른 대륙과 오랫동안 분리되어 독특한 진화 과정을 거쳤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어요. 남미 아마존 지역도 독성 생물들의 보고입니다. 브루노의 계단식 개구리를 비롯해 수많은 독개구리들이 서식하고 있고 부시마스터라는 거대한 독사도 이 지역의 주요 포식자 중 하나예요. 아마존의 원주민들은 수천 년 동안 이들 독성 생물들과 공존해왔으며 그들의 독을 사냥용 화살촉에 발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관점에서 살펴본 결과 우리는 여러 명의 챔피언을 만날 수 있었어요. 순수한 독성 강도 면에서는 지리학 콘 달팽이가, 종합적인 위험도에서는 상자 해파리가, 그리고 실제 인명피해 면에서는 톱비늘 독사가 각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결론적으로 가장 독성이 강한 동물이라는 질문에는 단 하나의 정답이 있을 수 없어요. 측정 기준에 따라 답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자연계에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치명적인 생물체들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들 독성 생물들은 수백만 년의 진화 과정을 통해 완벽한 화학 무기를 개발해냈어요. 그들의 독은 단순히 죽이는 것을 넘어서 때로는 의학 발전에 기여하기도 하고 때로는 생화학 무기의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들을 연구하는 이유는 단순한 호기심 때문만이 아니에요. 이들의 독성 메커니즘을 이해함으로써 더 나은 해독제를 개발할 수 있고 때로는 새로운 의약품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데스스토커 전갈의 독이 뇌종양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발견이 그 좋은 예죠. 앞으로도 과학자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독성 생물들을 발견하고 연구할 것입니다. 깊은 바다나 열대우림의 미지의 영역에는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치명적인 생물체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어쩌면 지금 이 순간에도 지리악 콘 달팽이보다 더 강력한 독을 가진 생물이 발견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연의 신비는 정말 끝이 없네요.